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고속도로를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 고속도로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고속도로 많이 어려우시죠? 어, 고속도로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같이 달려봅시다. 간단하게 짧게 갈 거예요. 짧게. 네, 짧게 가보겠습니다. 짧게. 음, 반갑습니다. 어, 지슈님, 허리케인님, 전민재님, 준영님 반갑습니다. 어, 모두 반가워요. 난 왜 라이브가 안 나올까? 여기 라이브가 나와야 되는데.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 그렇지. 고속도로. 자, 가보겠습니다. 아우, 출발. 저 주차했어요. 길거리 평행주차. 네, 잠깐 업무 보러 왔다가, 네, 이제 당산으로 가겠습니다. 당산으로 가볼게요. 냉쌤, 어, 준영님, 냉쌤 반갑습니다. 아우, 날씨가 너무 더워졌어요. 지금 차 안에서는 와, 찜통입니다. 찜통. 내가 먼저 갈게. 어, 저렇게 차가 약간 보이면 크락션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크락션 눌러주는 게 나쁜 건 아니니까. 어, 좀 위험하다, 어, 우회전 차량이 안 보이는 데서, 어, 사각지대에서 나올 것 같다 그러면 크락션을 잠깐 잠깐 눌러주십시오. 근데 크락션 누를 때 너무 가운데 안 눌러도 돼요. 요 끝에, 요 끝에 이렇게 이렇게 눌러지죠? 네, 이렇게 핸들 잡고서 살짝 살짝 눌러도 됩니다. 막 어떤 분들 막 이렇게 누르시려는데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음. 아, 병현님 감사합니다. 아, 시원한 아이스 카페 모카 한 잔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이 차 안이 너무 더워요. 어, 그리고 채팅창도 잘 보입니다. 이제 제가 아주 글씨를 크게 해놨어요. 어, 스리남매님 미하 반갑습니다. 이 낮에 낮부터, 네, 지금 당산 가고 있어요. 어, 경인고속도로 타고 갈 건데, 어, 여러분들하고 고속도로, 고속도로 되게 무서워하시더라고요. 어려워하시고. 어, 저는 오히려 고속도로가 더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이 버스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이때 저쪽에서 직진차들이 가면 횡단보도 조심해야 됩니다. 직진차들이 갈 때 보통 횡단보도 같이 나오거든요.
자, 가보겠습니다. 맨 오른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저렇게 차들이 올 때는 어, 너무 앞으로 나가지 마시고 바싹 돌아서 맨 오른쪽으로 우회전 차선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너무 넓게 가시다가 어, 직진차, 저쪽에 있는 직진차들이랑 사고 날 수 있어요. 고속도로가 훨씬 편해요. 왜 편한지 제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신호등이 없다. 자, 신호등이 없어서 어, 우리가 가다가 멈췄다가 뭐 가다가 멈췄다가 시야를 그렇게 막 두리번 두리번 안 해도 되고요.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어, 내 차로만 잘 타고 가면 차선 변경할 일이 별로 없다. 어, 우리가 고속도로 타면 뭐 잠깐 가다가 뭐 우회전 빠지거나 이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고속도로의 장점, 자, 신호등이 없다. 자, 내 차선만 잘 타고 가면 차선 변경할 일이 없다. 그리고 차선 변경도 어, 차가 어, 많을 때는 모르겠지만 어, 차량들이 별로 없어요. 고속도로는 대부분. 그래서 차간 거리가 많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들어가기가 어, 차간 거리가 멀기 때문에 그 사이로 들어가기가 좀 편해요. 자, 이제 저는 여기서 이제 고속도로 진입을 합니다. 경인고속도로, 여기 부천이에요. 어, 부천에서 이제 경인고속도로 진입을 할 겁니다. 자, 이제 들어가서 왼쪽으로 진입해야 되니까 저는 가면서 왼쪽으로 미리 붙을게요. 자, 이제 가속 구간입니다. 자, 이제 진입을 해야 되는데, 자, 고속도로에서 이제 입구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자, 이때 속력을 내주셔야 돼요. 이때 속력을 옆차들이랑 비슷하게 맞추면서, 자, 맞추면서 가다가 이제 가면 길이 없어져요. 자, 이제 깜빡이 켜고 사이드 보고 하나, 둘, 살짝. 자, 들어가면서 앞에 빨리 보고. 자, 들어왔어요. 자, 한 칸 더 들어갈게요. 하나, 둘, 살짝. 핸들은 아주 살짝, 아주 살짝, 아주 살짝. 자, 또 들어가 볼까요? 자, 깜빡이 켜고, 자, 얘 지나가면, 자, 꽁무니를 따라서 깜빡이 켰기 때문에 살짝, 살짝. 그럼 뒷차는 다 봐요. 뒷차는 다 봅니다. 근데 쟤는 왜 쌍라이트를 켜니? 잘 들어왔구만. 네, 저런 경우, 자, 쌍라이트를 켰다는 건, 어, 저한테 기분 나쁘다는 표현이에요. 어, 그래, 그러면, 어, 나가네, 자기가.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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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얘가 쌍라이트를 켰습니다. 어, 왜 켰어? 어? 왜 켰나요? 자, 근데 고속도로 일 차로 타고 가면 안 되죠. 추월차로요. 자, 사이드 보고 다시 나갈게요. 어, 여러분들한테 차선 변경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어, 들어왔던 겁니다. 아, 그리고 고속도로는, 자, 이제 여기가, 어, 제한 속도가 보통 백 킬로미터예요. 저 또 들어가네. 저 성격이 급해서 그래. 보통 백 킬로미터 고속도로는, 어, 우리가 팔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릴 때는 일 차로를 타면 안 됩니다. 저 일 차로는 추월차로예요. 추월차로라서 잠깐 추월할 때, 앞에 차가 느리거나 할 때 잠깐 추월했다가 다시 들어와야 되는데 거의 대부분, 어, 추월차로를 안 지킵니다. 저렇게 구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지금 구십이 킬로미터거든요. 그런데 그냥 그 속도로 계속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고속도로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저렇게 되면. 그래서 저게 이제 다 단속 대상인데 단속을 안 해요. 단속을 안 하니까 다 그냥 저렇게 합니다. 그래서 민식이법처럼 좀 너무 과도하지 않게 단속을 해야 돼요. 단속을 해야만 저렇게 일 차로 추월차로를 안 타겠죠. 어, 우리나라 법이 너무 약해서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저는 계속 직진할 거예요. 그러면 일 차로 빼고 이 차로나 삼 차로를 계속 타고 가는 게 좋습니다. 저 맨 오른쪽 차로는 진출입로가 계속 있어가지고 안 좋아요. 어, 위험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나 세 번째를 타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일 차로 추월차선 그 옆에 차선. 보통 승용차들은, 어, 이 차로 정도 타고 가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난 조금 더 천천히 가고 싶어. 그러면 한 삼 차로 정도. 어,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지금 봐봐요. 다 팔십 킬로미터 이상인데 일 차로로 계속 정속 주행을 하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다른 차들도 다 그렇게 하고 단속을 안 하니까. 아, 단속을 안 하니까 다른 차들에 휩싸여 가지고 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자, 뭐 고속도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고속도로 그냥 직진만 하면 돼요. 자, 이게 왜 어렵다는지 모르겠어요. 거의 직진만 하고 핸들 조작도 많이 안 해요. 단지 속도가 빠르다는 거. 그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어, 초보자들이 아, 좀 두려운데, 아, 어떡하지? 사고 나면 여기서 그냥 바로 사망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안 그래요. 안전거리 충분히 뛰시고 저 브레이크 등 밟는 거 보시면서 충분히 뛰시고 가시면 큰 문제 없습니다. 네. 자, 이제 고속도로 종점 이제 끝났어요. 저는 왼쪽으로 나갈게요, 다시. 자, 근데 옆차가 되게 빠릅니다. 저희 차는 느리고. 자, 그러면 지금 못 나가요. 어, 고속도로 같은데 이렇게 빨리 달릴 때는 충분히 여유 거리를 두고 속력을 내면서 따라가야 돼요. 네, 이거 뭐 고고싱에서도 많이 알, 말씀드렸는데, 어, 자, 옆차와 속도를 맞춰라. 어, 속도가 느리면, 어, 우리 시내 도로는 그나마, 그나마, 어, 차들이 그렇게 빠른 속도가 아니기 때문에 급정거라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고속도로는 급정거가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런 도로에서는 천천히 들어가시면 진짜 위험해요. 그래서 좀 빨리 달리면서 속도를 맞추면서 들어가야 돼요.
야, 백칠십, 백팔십 밟는 애들은 거의 뭐 죽으려고 작정한 거죠. 어, 왜 그렇게 달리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빨리 간다고. 차에도 안 좋고. 차가 보통, 자, 제 차도 이백이십까지 써 있습니다. 최고속도 이백이십. 이백이십을 밟을 일이 없어요. 거의 대부분 많이 밟아야 백이십, 백사십 뭐 이 정도. 그러니까 이 속도가, 어, 이백이십까지 난다고 해서, 어, 마음대로 자유롭게 밟으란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차를 왜 이렇게 만들어놨나 모르겠어. 굳이 이렇게 안 만들어도 될 텐데. 근데 다 이제 뭐, 어, 만드는 사람들이 뭐 그런 게 있겠죠. 자, 여기는 이제 제한속도가 팔십 킬로미터 구간이에요. 근데 저도 모르게 지금 구십을 달리고 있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이게 흐름을 맞추다 보면 어느새 저도 모르게 속도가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으면, 자, 내가 속도 계기판을 안 봐도 좀 편하게 볼 수가 있어요. 아, 우리 똥강아지님 반갑습니다. 아우, 너무 정겨워, 이름이. 똥강아지. 어. 어, 택시분들은 뭐 새벽에, 특히 새벽이나 이런 데 이제 달릴 때, 고속도로 같은 데 달릴 때 엄청 쏘죠. 엄청 싸요. 왜냐면 시간이 돈이니까, 어, 그 영업, 이 직업의 특성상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한류 구간 어려워요. 어, 그래서 고속도로는 제가 보기에는 그냥 달리는 거는 어느 정도 속도에 적응이 되신 분들은 충분히 달릴 수가 있는데, 가장 어려운 건 저거예요. 진출입로. 진출입로나 갈라지는 도로. 어, 그런 데서 이제 차선을 잘 못하면, 어, 엄한 데로 가버리면 이거는 뭐 시내랑은 뭐 차원이 다릅니다. 뭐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를 더 막 지나가야 되니까 다시 갔다 돌아와야 되고. 그래서 고속도로는 이 진출입로, 어, 그러니까 내비를 잘 봐야겠죠. 언제 내가 빠져야 되는지, 어, 그런 거를 잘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차가 이제 밀립니다. 예, 이제 거의 시내로 접어드니까 차가 밀려요. 이렇게 해서 쭉 가면 바로 그 영등포, 영등포 쪽으로 나옵니다. 저는 가다가 이제 영등포 쪽으로 안 가고 쫙 좌회전해서 당산 쪽으로. 아, 여수에 벚꽃이 피었어요. 네, 네, 벚꽃 행사 안 한대죠? 네, 지금 행사, 어, 여러 명이 모이는 단체 행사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취소가 된다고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벚꽃은 음악만 들으세요. 음악만 들으시면서 네, 가십시오. 아리야, 벚꽃 엔딩 틀어줘.
봄바람이 날리며 꽃잎들을 바라보며, 이렇게 음악을 어, 들을 수 없으신 분들은 혼자 그냥 부르세요. 네, 그렇게 마음속으로나마 아, 지금 벚꽃이 폈구나, 아, 하얀 벚꽃이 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십시오. 아, 일 분 정도 정차 시 중립으로 기어 빼는 게 좋을까요? 아니요, 빼지 마세요. 어, 굳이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브레이크 밟고 계시는 게 훨씬 이 정신적으로나마 어, 좋아요. 어차피 브레이크 계속 밟고 있어야 되거든요. 어, 진짜 틀어주는 줄 알았죠? <laughs> 지금 유튜브 나올 때는 안 돼요. 어, 유튜브가 나올 때는 어, 음악을 틀을 수가 없습니다. 네, 오늘의 고속도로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어, 오늘의 고속도로 편은 여기까지고, 차가 밀리니까 자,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아볼게요. 질문. 어, 쌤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어, 제가 원래 좀 능글능글해요. 어, 이렇게 속이는 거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거짓말을 전하는 건 아닙니다. 어, 그냥 여러분들, 어, 이렇게 속이는 게 너무 재밌어요. 음. 어, 네, 구름님 오셨네요. 네, 아기, 아기 잘 크고 있죠? 네. 아, 제 차는 엑센트입니다. 엑센트. 네, 소형차 엑센트. 네. 운전 교습용 차량. 네, 운전, 운전 학원에서 많이 쓰는 운전 교습용 차량입니다. 저희 브레이크 보이시죠? 저 마스크 뒤에, 어, 브레이크가 기존에, 어, 장착이 돼서 나온 차량이에요. 어, 차량 등록증에도 운전 교습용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우리 아기가 너무 이쁘게 잘 크고 있대요. 네, 항상 자기 아이는 항상 이쁘죠. 그리고 아기는 다 예뻐요. 네, 아유, 아, 또 하나 날까? 힘 좀 써봐. 아, 스타벅스요? 스타벅스, 어, 없어요. 제가 가는 길에는 없습니다. 스타벅스는 없고 그냥 커피숍들이 있어요. 아, 엑센트 단종된 지 꽤 오래됐습니다. 어, 이제 이 차 안 나와요. 아마 우리나라에서 소형차가 거의 대부분 단종됐을걸요. 왜 그러냐면 이 경차와, 어, 준중형에 애매하게 껴 있어 가지고 이 소형차의 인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 운전학원에 가시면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소형차.
근데 이 엑센트도 뭐 가족이 타고 다니기에 뭐 그렇게 큰 불편은 없어요. 사 인 가족이 타도 아이들이 작으면 뭐 충분히 뭐 준중형 정도 됩니다. 크기도. 아, 평균 연비요? 어, 그런 거 안 재요, 저는. 어, 그 운전하는 사람마다 각자 다르니까 뭐 이런 시내 주행을 오래 하다 보면 여기 가다 브레이크 밟고 뭐하고 하다 보면 연비가 많이 나오는 거고, 예, 뭐 고속도로 주행을 많이 하게 되면 연비가 적게 나오는 거고, 예, 그건 그렇게 큰 상관이 없어요. 예, 연비 걱정하시면 솔직히 기름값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예, 덜 타세요. 덜 타시면 기름값 줄입니다. 많이 타면 탈수록 기름값 내는 거고. 아, 우리 조현주님이 차선 유지하는 게 어려워요. 전 차선 잡을 때, 자, 제가 어떻게 잡냐면 기준을 왼쪽 선을 잡아요. 왼쪽 라인. 예, 왼쪽 라인을 내 어느 정도 거리를 띄우면서 간다. 그러니까 약간 왼쪽으로 붙어서 간다. 그래야 오른쪽이 안 다니까 오른쪽 신경을 안 써도 되잖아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가운데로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운전자 몸이, 아, 운전자 몸이 가운데로 가면 오른쪽으로 붙어요. 저렇게. 예, 그래서 가운데로 가시면 안 되고 왼쪽으로 붙는다. 자, 내 몸이 왼쪽 선만 넘어가지 않게. 자, 운전자가 이 선, 자, 제가 선 넘어갔어요, 지금. 자, 넘어갔거든요. 선 넘어갔어요. 어, 선 넘어가도, 예, 저쪽에 닿진 않아요. 그러니까 선만 안 넘어갈 정도로 붙어서 간다. 예, 그렇게 가시면 돼요. 금요일날 차 안 막히는 시간이 언젠가요? 어, 낮 시간에가 안 밀, 안 밀립니다. 그리고 새벽, 어, 열한 시, 열두 시, 어, 밤, 밤 열한 시, 열두 시, 아니면 낮, 점심시간대, 어, 그때가 차가 안 밀리고요. 어, 이거 뭐요? 차 많죠? 어, 이런 데는 뭐 항상 밀리고요. 많이 밀리는 곳 항상 밀려요. 그리고 지방으로 가면 갈수록 차가 덜 밀리겠죠. 여기서 봐봐, 차선 하나죠. 이렇게 끼어드는 차들 되게 많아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려고. 그래서 항상 여기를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항상 사이드미러 보고 들어가요. 예전에 한번 여기서 싸운 적이 있어요. 저는 제 차선이거든요. 이게 하나에서 두 개로 늘어나니까 제가 일로 들어와도 되는데 옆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차가 막 크락션 울리면서 욕이란 욕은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차가 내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저 옆으로 가가지고 막 뭐라 해서 제가 창문 열고 얘기했어요. 아저씨, 거기 차선 잘 보세요. 아저씨가 끼어든 거잖아요. 그럼 아저씨가 기다려야죠. 그랬더니 거기가 무슨 끼어들기냐, 자기 차선이었대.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아저씨 나중에 블랙박스 보세요. 어떤 차선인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마 그 차는 나중에 확인하고, 어, 저한테 사과를 했겠죠. 속으로. 아, 내가 잘못했구나.
자, 차가 없죠? 자, 그럼 점선이죠? 자, 들어갑니다. 자, 한 칸 들어가고 저기 보조미러 보면 차가 없어요. 또 더 들어가요. 한번 바로. 저는 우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럴 때 보조미러가 좋아요. 어, 사이드 미러로 안 보이는 그 각도가 보조미러에서 보여요. 그래서 이런 차선 변경을, 급차선 변경이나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가면서 들어갈 때 저는 일반 거울 안 보고 보조미러를 봐요. 그래야 더 잘 보이거든요. 보조미러는 이렇게 이럴 때 많이 쓰고요. 어, 저 우리 주차할 때나.